아, 여기서 방금 돼버렸죠. 홀카로 이렇게 싹 들어와 버리네.
니알리 당신 차례입니다. 디멘션
야, 잡기 무적으로 들어오네 그거. 그렇지. 딱 걸렸죠. 근데 이게 또 중초를 노릴 때 홀리 카운터로 빠져나갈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와, 반대로 쓰네. 와, 아, 이렇게 하는구나. 정면으로 저분을 깔아버리면 홀카 발동이 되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벽에다가 깔아. 벽에다가 일부러.
에라.
나이스.
니알리 당신 차례입니다.
이알리 각기 무적 쓰면서 들어오죠. 어? 이거 죽이려고? 와! 와! 멋지네. 콤보. 처음 보는데? 방금 거. 그렇다는 거네. 아니, 원만히 대시 공격 좋아요.
니알리 당신 차례입니다.
오? 턱 때문에 작비 쓰는 거 너무 좋아. 이것도. 턱 때문에. 그냥 극대 요렇게 담백하게 넣네. 야, 리프 있나요? 리프 있어가지고 리프 심리적. 야! 금나자 어퍼! 그 어려운 건데. 아니, 요거 아마 어려울 거야. 빗자루로 하기에는. 이게 스위프트 마스터라든지 다른 캐릭터는 좀 공속이 더 빠르지 않나? 그래서 금나자 어퍼가 비교적 쉬운 걸로 알고 있거든. 빗자루로 하기에는 어려워. 그렇지 않나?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어려운 테크닉 성공한 건 맞아.
계약을 이용하시.
텔레포트로 빠지고 니알리 어퍼 좋죠?
공중에서, 야! 극딜을 이런 식으로 넣네. 구성몰이 할 수 있다는 거지요. 이러면. 요거,
자원회랑 디멘션 바
아, 퀵잡 까비. 천천히, 천천히 하죠, 천천히. 포지트론 노릴 수 있습니다. 포지트론. 포지트론 노리죠! 대시 공격 쓰지 않고 어퍼로 띄우고.
디멘션 바
야, 원만아! 자신감을 가지라니까. 오늘처럼 너가 자진해서 하고 싶어 했었나? 그건 모르겠는데. 응? 오늘 또 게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잖아. 자신감을 가져.
계약을 이행하세요.
이거 구성몰이 됐거든요?
디멘션 바
라샤 피하고 대시 공격 찌르죠? 방금 전에 뭐냐? 대시 공격 찌르기. 와, 야, 데미지. 포지트론 있거든요? 어퍼 띄우고 나서. 포지트론? 아, 저거 쓰네, 저걸로. 랜드러너 잡으니까 주변에 그 스플래시 범위라고 해야 될까? 그게 커지거든. 센스 뭡니까? 랜드러너 하나 깔아둔 거를 이용해서. 원만아, 아니 이거 맞나? all kill을 한다고 이걸? 원래는 인파한테 두드려 맞는 거였는데 스타트 진짜 안 좋았거든.
2, 1,
니가 요즘에 잘하더라고요. 응? 난사 피했어요. 아, 이러면 한콤이긴 해. 어? 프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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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 프리트 뭐야? 세 번 도와줬어, 세 번. 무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도와줬어. 나 프리트 저렇게 도와준 거 처음 봐. 와, 머리 뜨거워진다, 할롱이. 이거. <laughs> 머리 뜨겁겠네, 이거. 머리 뜨겁겠는 거야? 아니, 세 번
2, 1.
아니, 세 번에 도와주네, 이거.
아니, 세 번을 도와줄 수가 있나? 얼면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오케이. 채찍으로, 그니까 빙결을 푸는 타이밍에 맞춰서 채찍을 쓴 거였어요. 멀리 보내기 위해. 벽청격이죠. 이걸 건져먹어? 백스텝을 하는데? 아니, 닝아, 이거 건져먹는 거 좀 어려운데. 난사 피하고요. 청격으로 또 맞받아 치고요. 벽 바운드 안 됐지만 침착하게 뒤로 빠지고. 위치 또 좋아요. 위치 매우 좋아요. 건호크 들어옵니다. 건호크. 건호크 들어올 수도 있어요. 정령희생 또 깔아놓을 수가 있기도 하겠죠. 건호크. 아, 나이스. 아, 에체베리아! 루이스 에체베리아! 파이팅.
2, 1,
와, 라차 맞았다. 이응이응아, 니보라고 하는 사례사 아니니까 재밌게 봐라잉. 응? 토라이지 말고. 토라이지 마셈. 알겠지? 한 번 더 만약에 하면 보내버릴게. 재미를 해치는 그런 말은 네 속마음으로 하세요, 제발. 어? 음식이 맛없다고 해서 음식점 주방장 앞에서 대놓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이 멍청한 놈아. 아, 말이 좀 심했네요. 여기까지. 나 어떻게 하지? 내가 일단은 먼저 가는 게 맞긴 하다. 근데 다 개인 취향이 있는 거지. 재밌게만 봐주시면 됩니다. 반자 타이밍 너무 좋은데 나이스. 안 얼었어, 심지어. 심지어 안 얼었어. 경기 블로우 있죠? 블로우, 아, 블로우 까비. 이걸 잡아요. 이거를. 웅판이는 이걸 잡습니다. 나이스. 와. 씨발 3대0 내자 그냥.
3, 2, 1,
아, 이러면 내가 가는 게 맞나? 내가 가는 게 맞긴 하겠지. 먼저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할게. 상황상 내가 맞다, 이거.
2, 1,
나 간 봤는데.
섀도우 서버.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다 잘했다. 아, 잘했다, 다. 오마나, 니가 올킬해서 이렇게 된 거다.